이 영상을 영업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It's like ten thirty here.
오늘 해야 될 일을 이 플래너에다가 써요. 월화수목금 해야 될 일들을 적고 하나씩 지워나가면서 하려고 하지만 진짜 바쁠 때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들 뭐 플래너 이렇게 쓰는 거 아닌가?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선배들이 안 오셔서 먼저 먹어야겠어요. 왠지 다들 점심을 드시고 올 것 같은 느낌. 어제 기획팀과의 회의에서 아이디어를 보여주고 의견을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기획팀이 광고주와 소통을 주로 하기 때문에 광고주 니즈를 좀 더 광고주 입장에서 파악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작팀 내부 아이디어 회의 후에는 기획팀과의 리뷰 과정을 거치고 회의에서 나온 의견들을 수렴해서 제작안에 반영하는 작업을 합니다. 저희 팀은 어제 총 여섯 개의 안을 준비했고 그 중에서는 두 개의 안으로 추렸는데요. 오늘은 그 두 개의 안을 더 발전시키는 작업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경쟁피티 말고도 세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C 프로젝트에서 수정사항이 있다고 연락이 와서 기획팀이 광고주 피드백을 정리하는 동안 밀린 일기를 썼습니다. 광고회사는 이렇게 퇴근 시간을 가까이 두고 갑작스런 연락이 많은 것 같아요. 아마도 광고주가 하루 업무를 마무리하면서 그제서야 광고 대행사에게 연락하기 때문인 듯한데요. 이런 업무 구조는 광고주, 광고 대행사, 후반 협력업체로 이어지는 기다림의 굴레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기획팀 미팅을 기다리다가 고들빼기 두루치기를 먹으러 내려왔어요. 퇴근, 퇴근. 기획팀 연락이 너무 늦어져서 일단 오늘은 퇴근을 하고 메일이 오면 집에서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기로 했어요.
어제 퇴근하느라 처리하지 못했던 카피 수정사항들 빨리 타타타 정리해서 컨텐 리포트 맞게 어제 온 요청들 오늘 정리해서 보내줘야 되고, 이따가 오후 두 시에 카피 회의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 많이 끝내놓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조금 더 다듬으려고 해요. 그리고 또 오후 중으로 B 프로젝트 파일 오기로 했거든요. 그럼 그거 자막 확인해서 광고주한테 공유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내일 경쟁피티 리뷰가 있어서 그거 파일을 좀 더 수정하면서 퇴근 전까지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 몇 시 퇴근할지 모르겠네요. 광고주를 만나면 기획팀이 컨셉 리포트라는 걸 써서 작성해서 디렉터한테 보내주는데, 어젯밤에 내려왔던 이 컨텐 리포트를 보면서 어떻게 수정을 해야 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함께 수정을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급을 하고 두 번째 급 때 뭐 어떤 항목을 넣어달라고 해서 맞는 방향으로 전면 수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젯밤에 다시 그 항목을 어, 전면 수정해서 다시 삼 차 급을 해달라는 요청이 온 거죠. 옛날 같았으면 아 진짜 뭐야 이랬을 텐데 나의 사연을 이해하고 나니까 음, 클라이언트들도 사정이 있겠고 왜 그런 법이 조직이라고 하면서 좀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치만 안 주면 나온다는 거. 정말 무슨 미신 공장 같다.
응?
그러니까 순식간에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고?
그거요, 지금.
아, 누구한테 보내야 되는데? 내가 보내고 있을 것 같아, 원래?
심리상담센터를 제가 얼마 전부터 다니고 있거든요. 제일 아침 일찍 타임으로 예약해놔서 그걸 위해서 빨리 준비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조퇴하고 병원 들려서 약 받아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 게 많았는데 광고회사 다닌다고 말하니까 아 하면서 납득하셨어. 몸도 마음도 다 너무 지쳤어.
오후에 거의 약간 기절해 있다가 저녁에 A 프로젝트 감독님 만나서 촬영 스케줄이랑 콘티 설명드리는 감독 미팅하고 그놈의 송광고 <laughs> 카피 또 수정해야 된다 그래서 광고 심의라는 게 있거든요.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표현들, 과장 표현들, 뭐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 소비자가 오해할 수 있는 경우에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되게 법적으로 검토를 받아요. 그래서 그런 법무 검토를 받는데 좀 위험한 표현이 있다고 해서 수정해서 공유하고 보내드리고.
근데 제가 내일 저녁에 밤 열 시랑 열한 시에 화상영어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밤에 그걸 예습을 하고 자야 되는데 지금 아직 이 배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망했어. 너무 그냥 내 몸이 엄청 힘들구나, 내 몸과 마음이 엄청 지쳤구나 라는 걸 받아들이고 좀 쉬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번 주말에도 또 주말 출근하게 될 것 같거든요. 백 퍼센트죠 뭐. 그걸 생각만 해도 벌써 체력이 떨어지는 기분이야. 오늘 점심 때 퇴사하는 다른 팀 아트 선배랑 송별회를 하기로 해서 점심을 먹고 오고, 그러고 나서 경쟁피티 인쇄 카피 정리하고 이따 편집실 가서 편집 영상 보면 퇴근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너무.
제가 비흡연자지만 가상으로 담배를 좀 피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오늘 점심 때 퇴사하는 선배랑 다 같이 점심을 먹어서 그런지 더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조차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약간 혼란의 시기예요. 작년에도 되게 힘들었는데 작년에는 뭔가 클라이언트의 문제라고 믿었는데 <laughs> 지금은 작년에 너무 어려운 힘든 클라이언트를 맡았어서 올해는 막 힘든 클라이언트를 맡아도 작년에 겪은 거에 비하면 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되게 투덜투덜 하면서도 견뎌 넘길 수가 있는데 지금 느끼는 이 한계는 굉장히 본질적인 이 업 자체에 대한 한계인 거. 업에 대한 한계인가? 그냥 지금 다니고 있는 이 회사가 이 업계에서는 탑으로 꼽히는 회사인데 이곳에서 내가 이런 한계를 느끼고 있다면 앞으로는 그러면 나아질 곳이 없나? 이곳보다 나은 곳이 없는 건가? 내가 광고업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나는 이 일이 너무 좋고 이 일을 계속하고 싶은데 이 일의 구조적인 한계, 이걸 그냥 계속 견뎌야만 한다라는 것이 좀 비관적이에요. 아휴, 음, 일단 편집실로 가보겠습니다. 으, 정말 영어 공부 하나 하기도 쉽지 않아. 네트워크.
Hello.
Hello, sorry for being late.
No worries, no worries. How are you doing today?
Uh, actually, did you see my note I left?
I did just see that actually.
Well, I'm in my office though, <laughs> and my boss is just right downstairs at downstairs, and I don't know how to deal with this situation.
Uh-huh. Yeah.
But
Um, so do you still need to run after, tw- like, do you still need to leave early or do you have time to complete the rest of the class?
yeah, I think I have to go downstairs now.
Okay. <laughs> All right.
Oh, I'm terribly sorry. <laughs> I'm so bad student.
<laughs> No, no, I'm sorry.
<laughs>
I feel bad. Uh, yeah, I'm sorry that you still are, you still have to work because I, it's really, I think it's like pretty late, right?
Yeah, it's like ten thirty here.
Oh my gosh. Yeah, that is no fun. So.
음, 너무 피곤해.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도산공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후 우회전입니다.
On the mic 고개 들이당해 쪽으로 와 so I be kicking it. 경쟁 피티는 진짜 같은 시안을 만들어 승부합니다. 기존의 소스들을 활용해서 촬영 없이도 클라이언트가 상상하도록 돕는 거죠.
일요일 아침 아홉 시 반이고요. 저는 오늘 두 시 반까지 회사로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네 시간 동안 아마도 유튜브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미노이에 빠져있어요. 미친 것 같아 진짜. 너무 귀엽고 힘 빠지는 영상을 추천합니다. 말할 때마다 고개를 이렇게 내려.
저는 유튜브가 이렇게 노동집약적인 취미인지 몰랐거든요. 틈이 날 때마다 거의 모든 시간을 이렇게 유튜브 편집하는 데 쓰는데도 최소 삼 주의 시간은 편집하는 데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부댕해.
세상에, 하늘이 너무 이쁘다.
전 지금 reference 지옥에 있습니다. C 프로젝트한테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급하게, 급하게는 아니지. 어쨌든 오늘 굳이 파일을 받아봐야겠다고 해서 지금 reference를 찾고 있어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것이냐. 주말마다 비가 내리더니. 내가 출근하면 꼭 이렇게 날씨가 좋아.
저희가 생각한 나레이션의 느낌을 살리는 성우를 찾기 어려워서 원래 의도했던 톤을 찾느라 애를 좀 먹었어요.
집에 와서 녹음실에서 수정됐던 카피를 좀 더 정리하고 피디님한테 파일을 공유드렸어요. 그리고 침대에서 좀 뒹굴뒹굴 했더니 벌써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이 되어버렸습니다. 딩. 좀 생산적인 걸 하고 자려고. 너무 이 주말이 이렇게 지나가는 게 너무 억울하고.
가사를 출력을 해서 마디별로 끊어서 언제 숨을 쉬고 언제 라임을 넣어야 되는지를 표시해둡니다. 영어 공부할 때 shadowing 하듯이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똑같이 할 때까지 계속 구간별로 잘라서 연습을 해요.
The mic 고개 들이다 내 쪽으로 왔어 I be kicking tongue flipping 내 뮤지션이 돼. The mic 고개 들이다 내 쪽으로 왔어 I be kicking tongue flipping 내 뮤지션이 돼. 고개 들이다 내 쪽으로 왔어 I be kicking tongue flipping 내 뮤지션이 돼.
한 번만 더 부르고 그냥 잘 거예요.
좀 생산적인 걸 하고 자려고. 너무
When I be on the mic 고개 들이다 내 쪽으로 왔어 I be kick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충 씻고 바로 잡니다. 그만, 이제 그만. 약으로 시작하는 하루 힘내볼게요. 드디어 피티 당일이거든요.
팀장님이 물려주셨던 재킷을 입고 출근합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발견되는데 영상이 있는 거면 이 보고 싶지 않음 아세요?
음, 영상은 보지 마.
여기서 이제 나오면 안 되는데 나. 약간 눈을 뜨고 있지만 <laughs> 뜨고 있지 않은.
모르고 싶은 그 마음.
으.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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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피디님. 네, 저, 죄송한데 저희가 몇 개 발견을 해가지고 혹시 수정 가능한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 그럼 제가 이거 킵하고 있을 테니까 죄송한데 그거 한 편만 더 만들어주시면 혹시 몇 시까지 가능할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